배우 유지태와 이요원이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기념 드라마 이몽 출연을 확정했다. 드라마 이몽 제작사인 이몽 스튜디오 문화전문회사 측은 유지태와 이요원이 주인공으로 출연을 최종 확정했다며 오는 시월부터 촬영에 돌입할 예정이라고 십오일 밝혔다. 이천십구 년 상반기 방송 예정인 이몽은 일본인에게 양육된 조선인 외과의사 이영진과 독립투쟁의 최선봉이었던 비밀결사 무열단 단장 약산 김원봉이 상해임시정부 첩보요원이 되어 태평양 전쟁의 회오리 속에서 활약하는 이야기를 그리는 첩보멜로 드라마다. 유지태는 불같은 가슴과 거침없는 행동력을 가진 무열단 단장 김원봉 역을, 이요원이 낮에는 외과의사, 밤에는 독립군 밀정이라는 두 얼굴을 가진 여인인 이영진 역을 맡아 연기력을 뽐낼 예정이다. 이몽은 엠비씨, 태왕사신기, 에스비에스, 사임당 빛의 일기 등을 연출한 윤상호 감독과 케이비에스, 아이리스, 아이리스 이 등을 집필한 조규원 작가가 의기투합한 작품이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이 되는 이천십구 년을 맞아 기획된 글로벌 프로젝트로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 이 드라마는 캐스팅이 마무리되는 시월 본격적으로 촬영에 돌입한다.